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병원 교수로 재직했고 지금은 유부의원에서 진료 중인 권보라 원장입니다. 전산화 단층 영상 검사는 일반적 씨티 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엑스선이 인체를 회전하면서 방사선을 투과하여 획득한 영상 정보를 컴퓨터가 분석하여 인체를 칼로 자른 듯한 횡단면 영상으로 나타내주는 검사입니다. 씨티 검사는 뇌, 흉부, 복부, 척추, 골반, 뼈 등 우리 몸 전체의 종양이나 이상 병변을 외과적인 수술 없이 파악할 수 있으며 검사하는 동안 통증이 없는 비교적 안전한 검사입니다. 특히 일반 엑스선 검사와 달리 장기의 중첩되지 않는 인체 단면 영상으로 세밀하게 병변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삼 차원 영상으로 재구성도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많은 영상 정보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네, 씨티 장비 위에 마련된 침대에 누워서 검사를 진행합니다. 필요시 정밀한 검사를 위해 정맥으로 조영제라는 약을 주입해서 검사하기도 합니다. 검사 도중 움직이게 되면 영상이 흐리게 나올 수 있으므로 가급적 움직임을 자제해야 합니다. 어린아이나 부동을 유지할 수 없는 환자의 경우 검사 전 진정제를 투여할 수도 있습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십에서 이십 분 정도입니다. 네, 조영제는 씨티 검사에서 흔히 사용되는 혈관 주입 약제입니다. 인체의 혈관과 장기 등을 좀 더 정밀하게 검사하기 위해 주사하지만 투여 시 메스꺼움이 발생할 수 있어 가끔씩 구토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때 음식물이 나오면 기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검사 여섯 시간 전부터 금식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씨티 검사의 대다수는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하는 일반적인 검사 과정으로 큰 걱정 없이 의료진의 안내를 받아 안전하게 검사할 수 있습니다. 네, 엑스선이 우리 몸을 회전하면서 연속적으로 조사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피폭량이 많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의 경우 되도록 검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영제 주입 시 일부 환자에서 화끈거림, 통증, 가려움, 호흡곤란, 저혈압, 쇼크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전에 조영제 부작용이나 과민 반응을 경험한 적이 있거나 평소 특이 체질인 경우 반드시 검사 전에 이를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네, CT 피폭선량은 검사 부위마다 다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뇌 씨티는 일 점 육 밀리시버트, 흉부 씨티는 육 밀리시버트, 복부 골반 씨티는 칠 점 칠 밀리시버트, 심장 혈관 씨티는 팔 점 칠 밀리시버트 정도의 선량을 피폭받게 됩니다. 네, 다른 방사선 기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피폭 선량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외과적 수술 없이 인체 내부를 다차원으로 관찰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검사로서 CT 검사로 얻는 의학적 정보에 대한 이익이 무척 크기 때문에 방사선 피폭 걱정으로 검사를 거부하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질병관리청에 발표한 우리나라 CT 진단 참고 수준은 미국, 유럽, 일본과 비교하여 낮은 선량의 수준을 보이고 있어서 우리나라의 CT 선량 저감화 수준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의료진의 처방 없이 환자 개인이 원해서 시행하는 CT 검사는 타당하지 않으며 방사선 사용의 오남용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두려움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방사선에 대한 막연한 공포심은 대형 원전사고나 핵무기와 같은 무시무시한 이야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의료방사선은 반대로 인간의 수명을 건강하게 길게 해주며 질병을 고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백 밀리시버트를 한 번에 조사받게 되면 평생 암에 걸릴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연적으로 암에 걸릴 확률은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백 밀리시버트를 한 번에 조사받게 된다고 해도 이십오 점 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의료기기들은 한 번에 백 밀리시버트를 피폭시키는 기기는 없습니다. CT 검사 중 방사선량이 가장 많은 심장혈관 씨티의 경우에도 이십 밀리시버트 수준으로 CT 검사를 했다고 해서 암이 발생할 확률은 지극히 낮습니다. 특히 인체는 재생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너무 자주 검사를 진행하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불필요하게 자주 검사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따라서 CT 검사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에 처방을 받고 진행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네, CT 기기는 설치 허가부터 사용까지 정부 차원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설치 장소는 납 같은 물질로 모두 차폐하고 검사 후에 설치를 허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 기기의 성능과 안정성을 주기적으로 검사하여 기기의 고장이나 성능이 저하된다면 사용 중지 또는 수리를 강제하고 있습니다. 특히 CT 기기는 의료법 제삼십칠 조 진단용 방사선 발생장치 안전관리에 관한 규칙과 의료법 제삼십팔 조 특수의료장비 설치 및 운영에 관한 규칙에 의해서 매년 서류검사와 삼 년 주기의 정밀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 부적합 판정을 받으면 CT 기기는 운용할 수 없으며 병원 인증에도 불이익을 받습니다. 또한 CT 기기를 조작하는 방사선사들도 CT 전문 방사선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어 안전하게 정밀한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씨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씨티는 너무나 많은 의학적 정보를 제공해주는 유용한 방사선 기기입니다. 방사선 피폭이 다른 기기에 비해 많긴 하지만 감내할 수준이고 피폭 걱정으로 검사를 거부한다면 뱃속에서 자라나고 있는 암세포나 뇌출혈, 이 밖의 다양한 질병들의 치료 시점을 놓칠 수 있습니다.